그러니까 좀 무주택자이신 분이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만약에 낙찰을 받더라도. 그럼 무주택자이신 분은 비과세를 받으니까 살 때 그 취등록세 이득 보고 팔 때도 양도세를 안 내니까 비과세 받아서 그런 분들에게 어, 적합한 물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아직 안 다뤄본 것 같아요. 그쵸? 네. 좀 흥미로운 물건입니다. 네, 일단 유찰이 세 번이나 됐어요. 세 번이나 유찰됐는데 이거 위험한 물건인지 아니면 이 가격에 받으면 좋은 건지 되게 궁금하잖아요. 영통. 그리고 대형평수입니다. 삼십오 평. 영통에 삼십오 평 대형평수를 어, 이억대, 이억 육천에 살 수 있다면, 네, 그거는 완전 이득이겠죠. 네, 그걸 바탕으로 한번 분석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시죠. 영통은 학군도 좀 괜찮습니다. 삼성전자가 있으니까 음, 수요도 좀 많은 편이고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동네죠. 네, 영통. 네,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여기 뭐 시커먼 거, 네, 여기가 아마 삼성전자일 거예요. 위성으로 보면 가려놨을 것 같은데, 어, 안 가렸네. 네, 여기가 아마 삼성전자 공장일 거예요. 네. 일반 지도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입니다. 어, 괜찮죠? 위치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물론 더블 역세권인데 한가운데 있는 <laughs> 더블 역세권. <laughs> 네, 어디로 가도 좀 애매하게 좀 먼 곳이죠. 네, 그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거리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오면, 어, 도보로 한 육 분. 여기서부터 이렇게 와도, 네, 도보로 한 육 분. <laughs> 딱 한가운데네요. 네, 청명역 가시든 영통역 가시든, 네, 가고 싶은 대로 가시면 됩니다. 하여튼 뭐 거리 역 이용하는 건 뭐 육 분이면 가깝잖아요. 그래도 네, 걸어서 진짜 더블 역세권이 많네요. 이쪽으로 십오 분, 이쪽으로 십오 분보다 훨씬 낫죠. 되게 거리가 가깝습니다. 역간 거리가. 영통역이 되게 가까운 곳이고, 그리고 이쪽에 학원가가 되게 많아요. 네, 저랑 친한 분들도 여기서 학원 하시는 분이 좀 계신데, 어, 큰 학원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되게 장사 잘 되죠. 상가 되게 활발하고요. 네, 이쪽에 학원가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되게 발전해 있는 도시예요. 무르익은 도시죠. 많이 성숙해 있고, 하여튼 뭐 그런 도시에 좀 가까운 곳이네요. 여기 단점이 있다면 주상복합인 게 장점이자 단점이죠. 되게 좀 요렇게, 어, 엄청 높죠. 네, 이렇게 주상복합이라서 뭐 장단점이 있죠. 주상복합 좋아하신 분들은 뭐 좋아하시는 사람도 있고, 왜냐하면 상가도 가깝고 이용하기 좀 편리하니까, 그리고 고층이고 관리도 좀 잘 되고 주차 편하고 이런 장점이 있고, 단점은 대지 지분이 좀 작고 재건축이 좀 어렵다. 네, 리모델링은 가능하겠지만 재건축은 좀 어려운 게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영통의 아파트예요. 주상복합 아파트. 네, 일단 좀 배경은 아시겠죠? 대지 지분이 좀 작죠. 네, 이건 주상복합이라서 그래요. 관리비는 어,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그것도 감안하세요. 공팔 년도 십사 년 된, 어, 주상복합입니다. 뭐 그거는 괜찮은 것 같고, 어, 실평수가 삼십오 평이에요. 그러면 아마 분양평수는 사십 평대 정도 될 테니까, 네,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방도 네 개고 화장실 두 개. 네, 괜찮죠? 그런데 문제가 있네요. 여기 좀 큰 문제죠. 매각물건 명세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니까, 어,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이 있는 것 자체는 괜찮거든요. 근데 전입이, 어, 더 빨라요. 임차인 이름 살짝 가릴게요. 이 날짜보다 더 빠르죠. 대항력이 있는 거예요. 이제 다시 한번 복습 차원에서 임차인이 있나 없나. 임차인 있죠. 네, 여기 사람 이름 있으면 있는 거예요. 그냥 대항력, 대항력이 있나 없나. 얘보다 얘가 더 빠르죠. 전입이 최선순위 설정보다 빠르죠. 네, 그럼 대항력 있는 걸로 생각하셔야 돼요. 대항력 있습니다. 그럼 배당을 받나 못 받나 확인하셔야 되죠. 배당 요구를 안 했네요. 그쵸? 그리고 배당 요구 종기 이전에도 뭐, 무, 뭐 무시하고 어차피 요구를 안 했으니까. 그럼 배당을 못 받아요. 대항력이 있는데 배당을 못 받는다. 그럼 얘는 보호받지 못하냐? 그게 아니라 이분의, 어, 보증금을 얼마인지 몰라요. 미상입니다. 이 보증금을 낙찰받은 사람이 물어줘야 돼요. 이게 유일하게 위험한 물건인 거죠. 오오엑스 물건. 네, 이것만 조심하면 된다 그랬죠, 제가. 오오엑스. 이 여덟 가지 경우의 수 중에서 유일하게 조심해야 되는 한 가지가 이 오오엑스입니다. 요것만 조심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핵심 쟁점이 떠오르죠. 대체 그러면 얼마를 물어줄 것인가? 이게 가장 핵심이란 말이에요. 얼마를 물어줘야 할 것인가? 그거를 지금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시죠. 얼마를 물어줘야 하나. 저는 이렇게 보통, 어, 합리적인 추정을 합니다. 십사 층이죠. 백십육 제곱미터고. 그러면 실거래를 찾아봐요. 시세 실거래가에 들어가서 십사 층에 일단 전월세고 십사 층에 백십육 제곱미터. 그리고 언제냐면 이천십육 년 삼 분기쯤? 그쵸? 이천십육 년 십일월이니까 이천십육 년 삼 분기다. 그럼 이천십육 년 삼 분기에 십사 층 된 게 있는지 찾아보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이천십육 년 삼 분기에 십사 층, 이거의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죠. 이렇게 해서 찾으면 돼요. 계약일이 나오죠. 계약일. 계약일 구월 삼일, 십일월이니까 이거 가능성은 있어요. 그쵸? 확실하진 않아도. 요거 하나밖에 없나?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이 뒤에 십사 층 뭐 이게 있는데 이건 이천십칠 년이잖아요. 어, 이건 가능성이 별로 없죠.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네, 이게 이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전적으로 신뢰하면 안 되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한 삼억 칠, 삼 점 칠억의 가능성이 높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 아니라고 저한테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네, 저는 그냥 추정을 할 뿐입니다. 네, 검증된 팩트는 아니에요. 알 수 없습니다. 제가 삼억 칠천을 물어줘야 된다라고 치-, 쳐보시죠. 그러면 삼 점 칠억을 물어줘야 된다고 치고 내가 만약에 뭐 한 이억 칠천에 낙찰을 받았다고 치죠. 그럼 둘이 합치면 육억 사천이죠. 그러면 합쳐서 육억 사천에 받는 게 저렴한 건지 이거를 체크해 보셔야 돼요. 물어주는 것까지 해서 육억 사천이다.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십육 제곱미터예요. 매매가로 한번 볼게, 보겠습니다. 지금 팔억 삼천쯤에 나왔고 팔억 사천, 칠억 사천. 아, 작년에만 해도 칠억 사천이었는데 지금은 한 팔억 사천에 실거래가, 어, 사월에 됐고요. 사월 일일 날. 그리고 지금 호가는 한 칠억 오천 정도까지 있는 것 같아요. 가격 수준 한번 볼까요? 제일 싼 게 한 칠억 오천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러면 이게 만약에 육억 사천에 사는 거잖아요. 지금 시세는 호가 매물은 제일 싼 게 한 칠 점 사억 정도. 이거를 물어주고 한 육 점 사억에 받으면 일억 정도 싸게 살 수 있는 거죠. 근데 주의하실 점은, 어, 취등록세는 이거 기준으로 낼 수도 있지만 나중에 제 가격인 칠억 사천에 팔아도 오억에 대한 양도세를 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무주택자이신 분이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만약에 낙찰을 받더라도. 그럼 무주택자이신 분은 비과세를 받으니까 살 때 그 취등록세 이득 보고 팔 때도 양도세를 안 내니까 비과세 받아서 그런 분들에게, 어, 적합한 물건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좀 리스크는 있죠. 리스크가 어떤 것들이 있냐면, 어, 전세금이, 전세 보증금이 삼억 칠천이 아니라 나중에 증액을 해서 사억 칠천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싸게 산 게 아닌 거죠, 전혀. 네, 이런 거는 본인이 직접 조사를 하셔야 돼요. 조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추천드리진 않아요. 네, 이런 건 좀 어려우니까. 기본적으로 임차인 있고 대항력 있고 배당 못 받는다 이러면 좀 어렵다. 초보자에게 추천드리는 물건은 아닙니다. 네.